네, 서울의 도토리 칼국수를 왔는데요. 칼국수 맛이 어떨지 먹어보려고 합니다. 서울 한복판에 있는 도토리 칼국수 함께 먹어보러 가시겠습니다. 도토리 칼국수집 가는 길입니다. 여기로 들어오셔서 바로 도토리 칼국수 있습니다. 안에 굉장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많이 익혀서 드셔야 돼요.
후, 먹어볼게요. 느타리 버섯도 들어가서 더 건강한 칼국수입니다. 어, 엄청 쫄깃쫄깃하고 얼큰하고 도토리 이 면을 직접 뽑아서 만들어서 되게 쫄깃쫄깃하고 부드러운 식감입니다.
아, 국물 좋아요.
와, 진짜 맛있다.
도토리가
국물도 엄청 깊은 육수 맛, 맛있어요.
서울에 진짜 인기가 있나 보다. 강원도에서 이걸 본 적이 없거든요.
와우. 이 면발의 탱글탱글함이 밀가루의 탱글탱글함과는 좀 다르고 그 도토리 묵처럼 탱글탱글해요. 도토리 그 면을 써서 그런지 탱글탱글함이 도토리 묵과 또 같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국물과 하나가 돼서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죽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죽 돌리는 열정하고 드시는 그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죽이 아주 걸쭉하니 입에 착착 달라붙어요. 어, 진짜 맛있다. 네, 오늘 서울에 있는 도토리 칼국수 먹으러 왔는데요. 와, 정말 도토리가 건강에도 너무 좋고 또 요즘에 미세먼지가 심한데 도토리가 중금속을 제거해주는 탁월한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오셔서 도토리 칼국수 맛있게 드시고 죽까지 마무리하시면 정말 건강한 맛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와보세요. 안녕.